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청한 것이 없습니다. 썩은 냄새가 진동하고 악취로 인해 숨쉬기조차 어렵습니다. 경찰, 검찰, 공수처가 서로 경쟁하듯 법을 어기고 있고 이를 제어해야 할 판사가 이에 동조하고 있습니다. 찢어진 정의의 중심에 공수처가 있는 것입니다. 공수처는 자신의 잊혀진 존재를 만회하려는 듯 불법 행위를 마구 자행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오동훈이 있습니다. 오동훈은 영장 발부를 받기 위해 판사를 쇼핑했고 관할권이 없는 법원에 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우리법 출신의 좌파 판사인 이순용은 공수처와 공조하면서 형사소송법 조항을 배제하는 헌정사상 초유의 위헌.
합법적으로 정당화했음을 선언한다.
Of the lifting of the
넷째, 부정선거를 주도한 중앙선관위를 해체하고 불법 선거로 당선된 국회를 해산하며 삼 개월 내에 재선거를 실시할 것을 촉구한다.
to be legitimate.
그만. 중앙선관위를 해체하기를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만세!
이것이 국민의 뜻입니다. 동의하십니까? 국회를 해산하고 삼 개월 안에 국회의원 선거를 다시 하기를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아니, 인류 역사의 기록인 모임에서 이렇게 선언했으면 이재명 정신 차려. 정신 차리라고. 자, 세 번째. 동일한 사건을 재탄핵할 수 없으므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은 원천 무효로 선언한다. 동일한 사건은 다시 재판할 수 있어 없어요?
동일한 사건을 거듭 처벌할 수 없다는 것이 헌법 조문의 내용이죠.
네. 헌법 어디 있어요?
십삼 조 일 항, 십삼 조 일 항 이 문에 있습니다.
십삼 조? 그러면 십삼 조 이 문을 한번 띄워봐 주십시오. 그러니까 이 이재명 이것은 개새끼야, 개새끼. 헌법을 위반하면서 이따위 짓을 하면 되냐 말이야. 자, 한번 보세요. 십삼 조.
저 셋째 줄만 읽겠습니다.
네.
동일한 범죄에 대하여 거듭 처벌받지 아니한다. 이게 이중 처벌 금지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따라서 국회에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발의했다고 하는 것은
지금 대통령의 관저 앞에 거기도 여기만큼 또 모여 있습니다. 이걸 누가 이겼습니까? 누가? 우리의 호크 이제 이봉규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청한 것이 없습니다. 썩은 냄새가 진동하고 악취로 인해 숨쉬기조차 어렵습니다. 경찰, 검찰, 공수처가 서로 경쟁하듯 법을 어기고 있고 이를 제어해야 할 판사가 이에 동조하고 있습니다. 찢어진 정의의 중심에 공수처가 있는 것입니다. 공수처는 자신의 잊혀진 존재를 만회하려는 듯 불법 행위를 마구 자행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오동운이 있습니다. 오동운은 영장 발부를 받기 위해 판사를 쇼핑했고 관할권이 없는 법원에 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우리법 출신의 좌파 판사인 이순용은 공수처와 공조하면서 형사소송법 조항을 배제하는 헌정사상 초유의 위헌.
공수처장이요, 체포영장을 가지고 왔어요. 이게 인간적으로도 그렇게 하면 돼요? 돼요? 그러니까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원내 복귀되었으므로 반드시 앞으로 장차관, 청와대에 있는 삼백 명 다 해임시켜버려야 돼. 다 해임시켜버려야 돼. 안 그러면 지나간 이 년 반처럼 또 비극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우리 모든 새로운 직분은 광화문 운동과 함께 합의하여 하셔야 되는 겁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이것이 바로 사일구 혁명입니다. 사일구 혁명. 다음 여덟 번째, 거짓 선동으로 사회를 혼란시키는 반국가 언론과 유튜브를 제재할 것을 촉구합니다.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반국가 세력은 즉시 구속 처벌할 것을 촉구한다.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민주노총 및 언론 노조를 포함한 지금 여기 우리를 돕고 있는 경찰관들, 도대체 당신들 뭐 하는 거야? 당신들의 수장이 체포돼서 갔으면 경찰이 반란을 일으켜야지. 또 본 청장도 구속됐습니다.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세 시간 전에 대통령이 불러서 계엄령을 할 테니 준비하시오.